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옹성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옹성우는 지난 3일 MBC 라디오인 책을 듣다에서 박준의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 책을 낭독했습니다. 이날 옹성우는 차분하고 다정한 톤으로 글에 담긴 감정을 청취자들에게 전달했는데요. 저는 어쩌면 울음은 깊은 공감의 다른 이름인지도 모르겠다 싶어요. 나를 위해 울 땐 내 마음을 향한 공감, 남을 위해 울 땐 타인을 위한 공감이겠죠? 라는 말이 특히 공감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미롭고 자상한 옹성우의 목소리를 아직 못 들어보셨다면 MBC 책을 듣다 홈페이지와 미니 어플에서 다시 듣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4일 공개된 하퍼스 바자 영상 화보에서 옹성우는 블랙 슈트를 소화하며 시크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이 영상은 연말을 맞아 옹성우의 Holiday to-do list라는 주제로 아틀리에 코롱의 2019 홀리데이 한정 gifting과 클레망틴 캘리포니아를 소개하며 세련된 차도남인 그의 모습이 담겼는데요. 특히 이번 영상에서 옹성우의 시크한 매력은 물론이고 살인미소 7연타와 영상 도중 나지막하게 들려오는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도 영상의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촬영 중에 캐롤이 흘러나오자 리듬을 타며 즐거워하는 옹성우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밝고 사랑스러운 미소를 오가며 촬영에 몰입한 모습을 보여 훈훈한 분위기를 이끌었다는 후문까지 있는데요. 옹성우의 색다른 매력이 돋보이는 아틀리에 코롱의 2019 홀리데이 영상은 바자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6일 옹성우의 소속사인 판타지오 측은 옹성우가 2020년 1월 서울에서 단독 팬미팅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옹성우는 지난 3월 태국을 시작으로 해외 팬미팅 투어 옹성우 퍼스트 팬미팅 투어를 가진 적은 있으나 국내에서 팬들과 만나는 자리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번 팬미팅은 서울을 시작으로 태국과 타이베이, 필리핀까지 아시아 팬미팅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춤과 노래는 물론 연기력까지 인정받은 옹성우가 국내 팬미팅까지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가고 싶네요. 앞으로도 옹성우의 활동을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제가 되었던 옹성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